7월 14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메추라기와 만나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로 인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3절에는 저녁에 메추라기가 와서 이스라엘 진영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이스라엘 진영 주변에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이슬이 마른 후에 땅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있었는데 이것이 만나입니다. 만나를 처음 본 이스라엘 자손들은 서로에게 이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모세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고 대답을 해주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봐야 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12절에서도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알리기 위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몰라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책망을 하며 저주나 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원망했고 앞으로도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금송아지를 만들기도 하고 가나안의 주민들을 두려워해서 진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내게 되죠. 그런데 출애굽기 16장 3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원망을 하고 죄를 짓고 해도 하나님이 만나를 끊지 않으신 것입니다. 죽게 놔두지 않으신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어진 엄청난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만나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민수기 11장에 보면 이들은 만나밖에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역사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일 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실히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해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지 못해서 다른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죄인일 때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받을 자격이 없을 때 더욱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나의 죄를, 나의 자격 없는 모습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나의 모습을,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모습을 인식하고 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분명하게 느낄 수 있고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 분이신지를 깨달으며 감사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들의 죄, 잘못된 모습을 깨닫지 못해서 만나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되지 않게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나의 죄를, 나의 자격 없는 모습을 계속해서 돌아봄으로써 나에게 주어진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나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